아우, 저기서 씻기면 어떡하니.
저기서 세수를 해요?
위험하지.
화장실 가서 하면 안 되나?
아우, 여보세요. 저 어떡하면 좋아.
아우.
아우, 이거 뭐야. 이거 뭐야. 이게 뭐야?
저 밑에 뭐예요?
아니, 왜 그래? 저기.
아, 저거.
아유.
아이고야.
아니.
어린 건 아는데.
어? 아니, 뭐 파리가 있을 수 있는데 저거는 또, 어우, 청소를 너무 안 한 것 같은데.
청소를 너무 안 했어.
애기가 있는 집인데 좀 위생 상태에 문제가 있어 보여요.
청소를 안 해요?
아니요, 하긴 하는데.
근데 해필 전날 왜 그랬을까?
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제 눈에 보이는 거 먼저 빨리빨리 치우고 나서인데.
전날 해필 또 설거지를 안 했구나.
네.
잘하는데요?
네.
전날만?
잘한다.